안녕하세요. TV지식용어 시사야 박진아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십이 세 이상의 사십팔 퍼센트가 커피를 매일 한 잔 이상 마신다고 합니다. 커피는 원두를 직접 갈아서 추출하는 원두커피가 있고 간편하게 마실 수 있도록 한 개씩 포장되어 있는 인스턴트 커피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주로 접하게 되는 인스턴트 커피는 하루에 몇 잔까지 마셔야 건강에 무리가 없을까요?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할 때 무심코 커피를 마시다 보면 하루에 몇 잔이나 마시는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커피에 포함되어 있는 카페인은 각성 효과가 있어 잠을 쫓아주기도 하지만 과다 섭취하게 되면 홍조, 두통, 설사, 혈압 상승, 위궤양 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유럽식품안전청이 최근 내놓은 카페인의 안전성 평가 의견 초안에 따르면 십팔 세 이상 성인의 경우 카페인 일 회 최대 섭취량이 이백 밀리그램, 하루 최대 섭취량이 사백 밀리그램일 때 안전상 문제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스턴트 커피를 기준으로 한 잔을 마시게 되면 대략 오십삼 밀리그램의 카페인을 섭취하게 됩니다. 때문에 이를 여덟 잔 마시게 된다면 약 사백이십 밀리그램의 카페인을 섭취하게 되는데요. 이 수치는 유럽식품안전청이 제시한 카페인 하루 섭취량을 넘기 때문에 성인 기준 일곱 잔까지가 건강에 해를 끼치지 않는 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부 성인의 경우 카페인 일 회 섭취량이 백 밀리그램 이하일 때도 수면 시간이 짧아지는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생활에서 빠질 수 없는 커피, 건강에 무리가 없도록 적당히 즐겨야 할 것 같습니다.